지금부터 여기부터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시작해 yeah, yeah. 지금부터 여기부터.
샬롬, 안녕하세요. 최일도TV 지여작할나입니다. 아, 예, 이곳 지어자칼라에서는 계속 바꿔갈 수 있는 아, 습관들에 대해 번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네, 우리 삶 속에서 바꿀 수 있는 건 바꾸고 바꿀 수 없는 건 받아들이는, 아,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것을 식별하고 알아차리는 이 과정이야말로 성숙을 향한 영적 여정이 됩니다. 진정한 영성훈련의 시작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번님 여러분, 여러분이 바꿀 수 있는 건 뭔가요? 네, 여러분의 삶을 처음부터 아주 그냥 송두리째 변화시켜서 이전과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하고 싶다. 아, 그거는 아니잖아요. 그런 변화를 바라며 구체적인 행동과 습관을 바꾸지 못하는 사람들을 뭐라 그래요? 허황되다 그러죠. 헛된 꿈. 네, 헛된 꿈이 되지 않으려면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시작해보자고요. 습관을 바꾸고 삶이 변하고 운명까지 변하는 걸 저는 너무도 많이 목도했습니다. 습관을 바꾼다는 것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완전히 그냥 한 번에 습관을 고치겠다고 덤비면요, 습관이 여러분 몸에 깊이 각인되어 있기 때문에 그 습관의 힘이 여러분의 수고와 노력을 삼켜버리고 맙니다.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 기회에 습관을 바꿀 수 있는 길, 첫 번째, 제일 먼저 여러분이 바꾸길 원하는 습관을 작은 것부터, 제발 작은 것부터 정해보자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습관을 바꾸고자 할 때 이 기초 단계에서 그만 기초를 잘못 놓아서 작심삼일에 빠지는 경우 많이 보았습니다. 일단 내가 당연히 쉽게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 보자고요. 예컨대 아, 식사 습관을 이제 고치고 싶다면 한 가지 음식을 정해서 그 한 가지 음식을 어, 빼든지 추가시키든지 뭐 이렇게 결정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천천히 알아차리며 먹기 위해서 어, 습관을 정말 음식을 좀 천천히 먹고 싶다. 그럼 오 분만, 오 분도 길면 삼 분만 더 씹고 묵상하는 거죠. 예. 차근차근 씹으면서 그 변화를 충실히 지켜나가면 이 식사 천천히 꾸준히 이게 오랫동안 음식을 어, 씹는 습관이 습관이 되는 거죠. 조금씩. 예. 뭐 한꺼번에 나 식사 시간 뭐 오 분, 십 분이면 다 끝나는 사람이 나 삼십 분 먹을 거야. 안 됩니다.
일 분, 이 분, 길어야 삼 분, 사 분 늘리다가 점점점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매일 한 숟가락만 이제 한 수저만 더 난 먹고 싶지 않아요. 어, 이렇게 밥을 자꾸 많이 먹어서 걱정돼요. 한 수저만 덜어놓는 거예요. 한 수저. 그리고 아, 뭐 이렇게 그냥 큰 결심하고 육 개월 헬스클럽부터 등록하는 사람들, 그거보다는 팔굽혀펴기 한 개 이상을 매일 실천하는 것. 너무 쉬워서 실패하기가 어려운 미션부터 시작해 보는 겁니다. 아, 자신이 정한 약속을 계속 지키다 보면 겨울에 여러분 눈사람 만들 때 말이죠. 그 눈덩이 굴리면 점점 커지잖아요. 습관의 힘이 이렇게 점점 커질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하면 훨씬 좋지 않겠어요? 제가 지킬 수 있는 작은 성공들이 내면에 쌓이기 시작하면 그것이 아, 작은 습관들이 반복되면서 내공이 되고 정체성이 됩니다. 내공이 있는 사람이 되는 것. 예. 그것이 이제 정체성을 만든다니까요. 두 번째, 여러분이 결심한 내용, 바꾸려는 습관을요, 꼭 일기장이나 다이어리에 적어보기를 추천합니다. 하루에 줄넘기 열 번 하기, 뭐 이렇게, 이렇게 써, 쓰시는 거죠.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결심이 눈에 보이는 활자로 시각화되고 나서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결심, 즉 생각이 여러분 행동으로 옮겨질 때 그 여러분의 행동은 이제 여러분의 어, 정체성이 되는 것이니까요. 계속 매일 줄넘기 열 개를 한다. 아, 스스로를 운동하는 사람이라고 믿게 되고 점점 더 신뢰가 가고 또 운동에 흥미를 느끼고 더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방법들이 무의식적으로 찾아 들어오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가 일차적으로 몸에 익숙해진 습관들을 심화시키고 확산시켜 나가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줄넘기 열 개를 목표로 했다면 이제 다음엔 이십 개, 다음엔 삼십 개 이렇게 점진적으로 늘려나가는 거죠. 그런데 이때 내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목표, 지겨워하지 않을 정도의 그 작은 향상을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게 너무도 필요하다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열 개에서 갑자기 백 개로 목표를 늘려버리고 말면 이게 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어느 정도 성취 했느냐가 아니라, 네, 이렇게 습관을 몸에 익숙하게 만드는 과정에 이제 더 여러분이 집중하는 거죠. 그런 근간이 되는 철학이 있죠. 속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방향이 중요하느니라. 이런 마음가짐이죠. 속도가 아닌 방향입니다. 운동을 얼마나 빨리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꾸준히 즐겁게 하는 사람이 되는 게 목표라면 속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급격하게 남에게 뭐 보이기 위해 멋진 몸매가 되기 위하여 그런 게 목표가 되는 게 아니라 내 몸을 꾸준히 건강하게 돌보겠다. 식사를 내가 이제 습관을 좀 바꾸겠다. 이런 것부터 하는 거죠. 습관이 여러분 삶에 자리 잡기 시작하면요, 그 습관이 여러분의 내공이 되고 정체성이 되고, 그렇게 몸에 밴 습관은 여러분의 성품과 역량까지 놀랍게 변화시키고 맙니다. 다일 영성생활 수련 이 단계 작은 예수 살아가기에서는요, 집중적으로 어 이제 행동과 습관을 변화시키는 훈련을 하거든요. 어, 일 단계는 생각과 느낌의 변화라면 이 단계는 행동과 습관의 변화예요. 어떤 결심을 어떻게 했는지 돌아보면서 지금부터 여기부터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바꾸는 것이 가장 좋은 길입니다. 습관과 싸우지 말고요. 습관과 우선 친구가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 습관은 여러분 삶을 엉망진창으로 망가뜨릴 수도 있지만 습관은 여러분 삶을 풍요롭게 하고 여러분의 삶을 성공으로 이끄는 동반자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새로이 시작할 습관들 여러분 한번 오늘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겠어요? 예, 저도 그동안 댓글을 안 썼는데요.
지금부터 여기부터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시작해.
이제부터 써보려고 그래요. 이렇게 녹화만 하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저도 할 수 있는 것부터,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Yeah, yeah.
여러분과 소통하겠다고요.
지금부터 여기부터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시작해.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좋은 습관 키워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여기부터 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Yeah, yeah.
지여작할나 아하!